무슨 맛인데? 고소한가?
도아는 웬만하면 다 맛있나 보다.
에, 도아야. 너 이런 걸 먹었어?
어.
<laughs>
표정 봐.
나도 와 있잖아. 왜 흔들리노?
왜 이렇게 흔들리니?
아빠 노지 흔드네요. 바나나! 바나나!
어, 진짜?
바나나 나무에 달려있어.
그냥 도로가에 바나나가 있다고요?
어디 어디?
지나갔다. 아들을 진짜 또때 바나나 있다 너는.
너 거짓말 치는 거 아이가?
아니다. 진짜 나 거짓말 치지 않았어.
어, 귀여워.
진짜. 진다, 진다, 진다. 아, 진다. 너 진다, 진다. 바나나.
오, 바나나가 많은가 봐.
맞네. 어, 맞네.
진짜지?
어.
어, 진짜 있네?
거짓말 안 되나.
그래, 거짓말 아니네.
집마다 있는 거야.
진짜네.
조경수가 바나나 나무예요?
또때 바나나 머리다랑 맛없던.
맞아.
노란색.
맞아.
노란색 나만 넘넘넘.
어.
머리 바뀌는 맛있다다.
어.
우와, 맞았어요.
맞아.
어, 귀여워.
그때가 제일 달아.
너 바나나 이거랑 나 따다 먹을 거야. 내가 나 혼자 너 먹어볼.
훔쳐서 먹어버린대.
나 혼자 너 먹어볼.
갑자기?
훔치면 그 경찰 아저씨들이 잡아가는 거 모르나? 자는 척하고.
아, 귀여워.
땀이 했던 둘이다.
어.
돈도 안 내. 우리 쫄쫄이네.
이제 내가 도착했다, 도아야.
난난 농장이다. 난난 농장이다.
텐션 끌어올려!
안녕, 안녕.
어, 안녕.
안녕, 안녕.
아, 옷도 귀엽게 입었다!
아니, 옷 좀 봐. 너무 귀여워. 아니, 또 농장에 온다고 저렇게 오버롤 입었어요.
어.
멜빵 바지.
도아, 여기 한국 사람들이 하는 농장이래.
정말?
어, 그래서 도아 한국말로 물어보고 싶은 거 막 물어봐도 돼. 알았지?
할머니 안녕하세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아, 도아 어서 오세요.
어머나! 농장 규모만 무려 2만 평, 사이판에서 가장 큰 농장으로 한국인 부부가 운영하는 곳이고요. 여기가 수확해서 판매하는 곳이 아니라 체험 농장이래요.
진짜?
아, 아빠 어때 아빠? 아이고, 뛰어 뛰어.
아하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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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코딱지만한 돌에 걸렸어.
넘어지는 것도 만화처럼 넘어져.
할 수 있다. 출발. 무슨 다리 있었다?
아니, 진짜 만화 캐릭터 같아요.
쌍돈이다.
땅콩이 있어?
땅콩이 있어요?
핑크땅돈 같은데, 난. 핑크땅돈 같은데, 난.
타마린드?
어, 진짜 땅콩처럼 생겼다.
이게 과일이라고?
처음 보는 과일인데?
엄청 맛있겠다.
막 먹어도 돼?
도아가 또 콩을 좋아하니까.
네, 콩을 좋아해서.
<laughs> 침 봐, 침 봐.
야, 늘었다.
새그러운 게 뭐예요?
새그럽다 모르세요?
시다, 시다.
시다는 걸
네,
시다, 예,
새그럽다요.
새그럽다.
아.
사투리로.
아, 이게 사투리예요? 아, 이게 사투리예요?
사투리.
네, 표준어는 아니에요.
아, 저 몰랐어요. 스트레스 튀죠.
한 번도 시다라고 표현해 본 적이 없어요?
시다는 힘세다는 걸 시다 하는 거야.
아, 힘시다. 힘시다.
네, 힘 쉬다.
힘시다.
한국 우리한테 태양이.
아, 먹일맛 나겠다.
평소에도 신맛을 되게 잘 먹어요.
그러면 맛은?
신, 곶감 플러스 대추 맛인데 겁나 신.
많이 신가 보구나.
이게 레몬보다 두세 배 정도 신맛이 많이 난다.
진짜?
노란불었다.
<laughs>
한국 우리한테 태양이.
야, 진짜 못 먹는 게 없구나.
이야, 진짜 어떻게 이렇게 잘 먹어?
와, <laughs> 많이 뱉어본 혀인데?
오렌지는 오렌지다.
에?
저건 뭐예요?
아,
얼마나 너무 식당이나.
어머, 이런 딸이 있으면 진짜 너무 사랑스럽겠다.
얘 한번 먹어볼까?
야, 저것도 그냥 먹어요?
저것도 싫 텐데? 표정 봐.
아, 귀여워.
저 한 입에 넣었어, 와!
야, 야, 너무 싫텐데?
아, 진짜 잘 먹어.
야, 야, 야. 어머, 어머.
어, 별 차이 없어.
와, 볼이 너무 빵빵해가지고 티가 안 나.
야, 아,
아, 저 볼 어떡해.
귀여워.
왜 그러지?
아,
아, 침!
아, <laughs>
침을 왜 이렇게 많이 흘려?
아니, 쉬어가지고. 아,
이게 뭐야?
아, 표정 봐, 표정 봐. 아, 너무 웃겨.
아, 저 뱃속에 저장해 놓은 거 봐.
진짜 잘 먹는구나, 신 거를.
어, 보는 내가 침이 나오는데.
아, 그래도 뭐 열맨다.
귀여워.
이건 또 뭐야?
뭐 알다리 맞는, 뭐 알다리 맞는.
알들이 있다고?
아, 어머, 어머, 어머.
어머나!
이런 때여 있어.
새 둥지야.
따뜻하네.
어머나, 너무 작아.
안녕. 엄마 어디 갔나?
어머, 세상에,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진짜 뭐, 낯설어하는 것도 없고.
어, 나나.
어머, 어머, 어머.
오늘 뭐 때문이야?
어머, 진짜 작구나.
어머나, 요만해.
두둥두둥.
도화선에 저 정도로 작을 정도면 진짜, 와.
두둥두둥. 엄마 맘마 먹도 될 거야. 나는 냉장 안녕.
너무 순수하고 너무 귀엽다.
어, 오빠.
이야!
와, 방금 자연에서 딴 코코넛.
응? 우와, 할아버지 멋지다.
응, 할아버지 멋지네.
<laughs>
기대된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와. 저 진짜 시원한데.
남자.
응, 맛있게 먹어.
자기 그거 해라. 내 이거 할게.
너무 달잖아요.
코코넛을 먹어봤나? 뭐야?
야! 와!
무슨 애가 한 모금이 저렇게 많아?
그냥 한 모금 먹고.
진짜 아라라라라 폭포처럼.
저기 안으로 다 들어갔어.
아니 근데 코코넛을 처음 먹으면 저럴 수 있어요. 약간 밍밍한 맛이 있잖아요.
너 입에 있던 거 여기 다 들어갔어. 추 잡다, 추 잡아, 박도아.
추잡대.
생각보다 괜찮아.
내가 먹어봐.
저기서 뱉어놓고 아빠 먹어 먹으래.
너도 먹어봐. 왜 내만 먹어? 너도 먹어봐.
너 맛없다. 나 맛없다.
근데 맛이 없다면서 왜 자꾸 아빠 주노? 이제는 맛없다니까 내한테 다 주네. 너도 먹어봐. 자, 자.
몇 주째 도아를 봤는데 맛없다는 거 처음 나왔어요.
먹는 거 거부하는 거 처음 봐.
처음이에요, 처음.
말이 엄청 많다. 이게 다 뭐야?
우와, 종류가 이렇게 많아요?
먹어도 돼요?
그럼요.
먹어도 돼요?
침이 벌써 나왔어.
이거 도와주려고 다 준비한 거예요.
감사합니다.
오.
이것도 눌리니까. 이것도 눌리니까.
저게 뭐예요? 나 다 모르는 과일들이야.
네, 껍질, 와, 도아 진짜 대단하다.
이게 뭔데 껍질째 먹어요? 물러요, 껍질이? 어머나.
아, 꼭지는
꼭지는 떼고.
뭐지 저게?
나 껍질째.
나 너무 놀랬잖아.
맛있어요.
벌써 맛있어?
껍질까지 맛있어요.
뭐야 이게? 빵도 아니고 희한하게 생겼다.
호박인가?
저게 무슨 과일이지?
맛있나 본데.
어쩜 이렇게 잘 먹어?
진짜 잘 먹는다.
와, 먹방.
날달 노른자 맛이나.
도아가 제대로 맛을 알아요.
과일인데?
과일에서?
이게 뭐예요? 뭐라고요?
Eggfruit, 달걀 노란자 맛이 나요.
아, 달걀 노른자 맛이 나요.
어머, 진짜?
아, 그래서 달걀 노른자 맛이 나는구나.
그건 맛을 제대로 느낀 거잖아 지금.
눈 바나나도 아닌도 맞아요. 눈 바나나도 아닌도 맞아요.
아니에요. 이거 원래부터 이거도 이렇게 그린 색깔이에요.
색깔 좋네.
아니 덜 익은 바나나라고 생각하나 봐.
노란색 알아도 똑같다. 안에 노란색인다. 노란색
오, 벗기니까 똑같네.
안에 노란색인다.
색이 그래서 그렇지 이게 다 익은 거구나.
양손에 과일.
맛있어.
쑥 들어갔다.
아, 진짜 잘 먹는다, 도아.
한국에서 먹어본 바나나랑 뭐가 달라?
한 개 더 달콤하네.
진짜?
아, 정말.
와, 꿀바나나.
꿀 바나나가.
지금 숨도 안 쉬고 먹어.
아유, 도아야.
아이고, 너무 지금 맛있는 거야.
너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
오.
제대로 먹어.
어, 콩이다. 어,
콩이 어디 있어요?
콩이 어디 있어?
콩이 어딨어? 콩.
이건 파파야 한번 먹어볼까요?
콩처럼 생겼네 진짜.
나 똥 좋아하는데. 왜 똥밥인데?
콩도아.
콩 먹어볼래요?
씨를 먹는다고?
씨앗 먹어도 되는 거예요?
네, 적당히 먹으면 이제 해독 효과도 있고 항암 항염 효과도 있고 괜찮다.
오, 아, 진짜?
먹을 수 있는 거야?
네, 여기 좀 맛이.
맛있네.
맛있다고? 맛있대.
무슨 맛인데? 고소한가?
도아는 웬만하면 다 맛있나 보다.
아빠는 뱉었어.
에, 도아야. 너 이런 걸 먹었어?
어.
맵다.
표정 봐, 표정.
맵다. 와사비 맛이 난다. 와사비 맛이 나.
진짜?
저게 막 고추냉이랑 막 후추랑 섞은 막 그런 네.
그런 맛이 나요?
이게 씨가 많아요.
나 이거 한 먹어.
이게 뭐예요?
이거는 스타애플이에요.
스타 애플? 이게 뭐야? 야, 너무 신기하다.
우리 모르는 과일이 너무 많다.
네.
아, 너도 안 뱉었잖아.
설마.
단면이 진짜 근데 그 적채랑 비슷하긴 하네요.
맛있는데.
도아 잘 먹네.
호기심도 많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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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도아가 제대로 도아.
진짜 잘 먹어.
되게 맛있나 보다.
어, 우유 맛 나.
우유 맛이.
우유 맛이 나요?
도아가 맛 표현을 엄청 잘하네요.
물대다리 먹자, 물대다리. 아, 물대다리 먹자. 아, 물대다리.
어, 이게 그거잖아.
감사합니다.
어, 스타프루트. 아, 이게 그거네.
이거 우리도 봤어요.
얼마야 맞아요?
이게 스타프루트예요.
찾았다. 병아리도 보이거든.
뭐 의심하고 뭐 걱정하고 겁먹고 이런 게 하나도 없어.
따가운데 맛있다.
아, 이것도 새그러운 스타일이구나.
뽀뽀한다 뭐예요?
잭프루트라는 과일이에요.
어, 저거.
과일 중에 제일 크게 열려요. 도아보다 더 크게 열리는 과일이에요.
이게 열대 과일의 끝판왕이라고 불리는데 맛이 망고랑 바나나, 파인애플 섞은 맛이래.
Jackfruit이 엄청 커.
어, 뭐 고기 뜯어먹는 것 같아.
왜 저래?
두리안보다는 냄새가 덜한데 약간 냄새가 꿉꿉한 게 있어.
아, 냄새가 있구나. 냄새가 꼬리꼬리한가 보다.
나 한번 먹어보자.
먹어볼까? 요 안에 있는 씨 아빠 빼줄게.
아, 저거 근데 말린 거는 엄청 맛있는데.
냄새 한번 맡아봐.
냄새 때문에?
근데 몸 냄새도.
<laughs> 무슨 냄새?
아,
약간 쿰쿰하고 약간 두리안이랑 비슷하게 막 발효된 냄새.
나 먹어. 나 먹어.
아, 아빠 먹으래.
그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게 뭐야?
아니다.
오, eggfruit.
저걸 엄청 잘 먹더라고요.
아빠한테 찡그란다는 것도 높네.
많이 먹었어.
고맙다.
갈게요.
한 손으로.
갈게요. 저걸 엄청 좋아해요. 저 의자처럼 이렇게 들어서.
아니,
저거 놀이공원 가면 저런 거 매달려 있잖아, 애기들.
알았어. 다 엄마 주자 우리.